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13장 5절에서부터 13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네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 소개되고 있는 이야기는 이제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으로 오고 나서 두 번째 겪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제 아브라함이 가나안으로 옮겨올 때 롯 아브라함을 따라서 오죠. 그리고 오늘 본문은 이제 거기서 이들의 소유가 많아져서 서로 함께 할 수 없게 되어서 다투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참 한 가지 아이러니한 것은 소유가 적어서 다투는 것이 아니라 소유가 너무 많아서 다툰다는 것입니다. 참 사람들은 그런 것 같아요. 먹을 게 없고 부족할 때는 오히려 서로 돕고 힘을 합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재물이 많아지고 넉넉해지면 오히려 서로 다투고 더 많이 차지하려고 전쟁까지 벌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일로 아브라함은 이 조카 롯과 싸우는 것이 창피했겠죠. 그래서 조카 롯에게 모든 것들을 양보합니다. 네가 먼저 선택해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겠다. 그리고 그는 이 모든 것을 다 뺏기고 뒤로 물러앉는 것과 같은 그런 이 형국이 됩니다. 근데 여러분 또 가만히 보면 오늘 13장 후반에 보면 그 아브라함이 모든 것들을 빼앗긴 것 같지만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함께 계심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요, 아브라함을 위로하죠. 내가 너에게 모든 것을 주겠다. 자녀도 주고 동서남북 네가 걷는 모든 땅을 내가 주겠다. 여러분, 우리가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것이 오히려 우리에게 큰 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이 여러분 참으로 좋은 선택인 것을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반면에 이 롯은 어떻게 선택합니까? 10절에 보니까 물이 넉넉한 소돔과 고모라 땅. 그래서 그 땅이 마치 에덴 동산과 같았대요. 그런데 사실은 그 땅이 뭐라고 그럽니까? 애굽 땅이었다고 그럽니다. 이 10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롯이 선택한 이 소돔 땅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다는 이 말이 무슨 뜻인가 하면은요, 겉으로 보기에는 여호와의 동산 같지만 그 속을 뜯어보니 기실은 애굽 땅과 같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애굽 땅과 같다는 것은 그 땅에 전쟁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땅에 서로 간에 경쟁해서 밟고 올라서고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모든 사람이 희생하는 그런 땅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을 따라온 이 가나안에 그곳에도 뭐가 있어요? 애굽 땅이 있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동산에도 애굽 땅이 있더라. 어쩌면 이런 표현이 되지 않겠습니까? 교회 안에도 세상이 있더라. 참 이 슬픈 그런 이야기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롯은 모든 것을 차지한 것 같은데요, 오히려 모든 것을 잃는 그런 선택을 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14장에 보면 이 롯이 선택한 소돔 땅이 어떻습니까? 전쟁이 있는 땅이죠. 그리고 베드로 후서 2장 6절에는 보면 이 롯이 이 땅을 선택했기 때문에 심한 이 고통을 겪고 살았다, 이렇게 증언하고 있고요. 또 에스겔서 16장 49절에 50절에서는 그 땅이 사람들이 교만했고요. 또 음식물이 풍족하고 태평함을 하나님께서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도와주지 않는 그런 거만한 사람들이 살았고, 그리고 그들이 거기에서 나아가서 가증한 일도 행했다. 여기서 이제 가증한 일은 남색하는 일이죠. 그래서 소돔을 소돔이라고 해서 이게 이제 남색한다는 단어가 되기도 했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우리는 소돔하면 뭐 동성연애 남색하는 것 이것으로만 생각하고 있는데 성경은 그보다 훨씬 더 심각한 뭐라고요? 풍족함에도 불구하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도와주지 않은 죄. 그래서 그 땅에는 13절에 보면 이 소돔 사람들은 뭐라고 그랬는가 하면 악을 행하는 큰 죄인들이 있었더라. 롯은 보기에 좋은 땅을 선택했는데요. 이 악인들이 득실거리는 그 속으로 들어간 거예요. 어쩌면 악의 입으로 들어간 거죠. 그래서 롯은 다 얻었다고 생각했는데 거기에 전쟁이 있었고 악한 사람들이 있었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아무것도 건지지 못하고, 그죠? 아내까지도 잃어버리고 모든 재산을 잃어버리고 이 도망 나오게 되는 이런 슬픈 이 결말을 가져오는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살면서 이 선택의 기로에 많이 서게 되죠. 이런 눈에 보기에 좋은 여호와의 동산이지만 애굽 땅 같은 것을 선택하지 마십시오. 다 빼앗기는 것 같고 어리석어 보이지만 아브라함의 선택을 하십시오. 하나님을 선택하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을 선택하면요, 그게 모든 것이 따라옵니다. 근데 하나님이 주신 그 찌꺼기들을 따라가다 보면 나중에 나도 쓰레기 처리가 될 수가 있죠. 다윗은 시편 23편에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내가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다. 여러분, 우리가 여호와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서 많은 갈증을 느낍니다. 많은 것들을 필요합니다. 근데 정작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다는 것 때문에 만족하고 행복해하지 못하는 이 불행한 이 어리석음, 이것을 우리가 넘어서서 정말 하나님 한 분만으로 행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가나안 땅에서도 하나님 한 분을 보고 선택하지 못하고 눈에 보이는 것을 선택하는 이 어리석은 롯의 이 선택이 내 선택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브라함이 모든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 한 분만을 선택했을 때 그에게 큰 축복이 왔던 것처럼 다윗이 여호와 한 분만으로 내가 부족함이 없다고 노래했던 것처럼 우리 모두가 여호와 한 분만으로 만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의 크신 사랑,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사랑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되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오 소리 높여 찬양해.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주의 향기만으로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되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양해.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크신 주의 사랑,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